자, 천간을 양간과 음간으로 구별했습니다. 양간, 음간 차이가 있으니까 구별한 거죠. 각각의 기들을 우리는 온도, 색깔로 구별한다 그랬습니다. 또 하나 파동으로도 구별해요. 양간은 그 파동이 급합니다. 등락폭이 심하죠. 이런 주식 차트에 폭등과 폭락을 반복하는 아주 화끈한 주가 흐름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양간이에요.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등락폭을 유지하는, 즉 횡보하는 기, 이게 음간입니다. 음. 이것도 주식 차트에 어, 가격 변화가 별로 없는 그런 주식을 연상하시면 돼요. 자, 에너지들은 서로 만나면 간섭작용을 일으키죠. 그래서 골과 골이 만나면 더 깊이 파고들고 또 마루와 마루가 만나면 더 치솟죠. 그래서 자, 지금 결이 맞는 또 다른 에너지 파동을 만났다 이렇게. 그러면 이 두 에너지가 간섭을 해서 결국 이 골 부분은 더 깊게 그리고 마루는 더 깊, 높게 치솟아서 좀 더 큰 파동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또 음, 그 파동의 흐름이 만약 이렇게 된다라면, 즉 마루와 골이 엇갈리게 된다라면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상쇄 작업이 일어나죠. 그러면 그 결과 에너지는 이렇게 좀 더 안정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랬을 때 나랑 결이 같은 음간, 음간끼리 만났을 때 그 진폭이 더 커질 것이고, 나랑 결이 다른 양간과 음간이 만나면 그 진폭이 많이 줄어들겠죠. 상쇄가 되면서요. 자, 그러면 이 성질을 이용해서 십성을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십성을 한번 나열해 볼게요. 나를 극하는 관성이 있고요. 자, 내가 극하는 재성이 있습니다. 자, 나를 생해주는 인성이 있고요. 자, 내가 생하는 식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랑 같은 오행인 비겁이 있어요.
자, 십성이라고 했는데 열 가지가 아니라 다섯 개뿐이죠. 그럼 열 개는 대체 어디서 나오느냐? 이 각 십성별로 어, 나랑 기준이 되는 일간이랑 비교해서요. 나랑 같은 간인지 아니면 다른 간인지를 구별합니다. 음, 예로 갑을 기준으로 한번 더 볼게요. 그러면 갑에서 나를 극하는 것은 금이죠. 근데 이 금에는 양간과 음간이 있어요. 양간, 경이 있고요. 그리고 음간, 을이 있죠. 그러면 갑 입장에서는 내가 양간이니까 나랑 같은 간은 경입니다. 그래서 이 경을 뭐라 부르냐면 편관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나랑 다른 간, 나는 양간인데 너는 음간이잖아요. 이것을 정관이라고 부릅니다. 또 내가 극하는 것은 토죠. 또 토에는 무하고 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랑 같은 간인 이 무를 편재라고 부르고요. 나랑 다른 간인 이 기를 정재라고 부릅니다. 자, 나를 생해주는 것은 수입니다. 자, 수도 두 가지로 구별할 수 있죠. 임과 계. 그러면 나랑 같은 간인 임을 편인, 그리고 나랑 다른 간인 계를 정인. 그리고 내가 생하는 것은 화죠. 자, 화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병과 정이 있어요. 그러면 나랑 같은 간인 병은 식신, 나랑 다른 간인 정은 상관. 그 다음에 이제 나랑 같은 목, 얘는 갑과 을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왜 을이 표시되어 있죠? 예, 여기가 신입니다. 그러면 나랑 같은 간인 갑이 비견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랑 다른 이 을이 겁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그래서 십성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랑 같은 간, 편관, 편재, 편인, 식신, 비견에 해당하는 기를 만나게 되면 에너지 파동이 더 커집니다. 증폭작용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나랑 다른 관을 가진 에너지들, 즉 정관, 정재, 정인, 상관, 겁재를 만나게 되면은 그 에너지 파동이 상쇄가 되면서 좀 더 안정적으로 흘러가게 돼요. 그러면 이 에너지가 좀 더 불안정하냐 혹은 안정되냐 따라서 내 일상에서 발현되는 현상도 안정되게, 불안정하게, 샥싹싹 시원시원하게, 아니면 좀 답답하게 이렇게 발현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일상에서는 대체 그게 어떻게 발현되는지는 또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마칠게요. 자바사주 바이.